안녕하세요.
찌갱입니다.
짜잔! 이번에는 스타벅스 2020 다이어리를 가져와봤어요. 총 4가지가 있는데 저희가 갖고 있는 건 분홍색이랑 보라색입니다.
저희가 보라색은 제 친언니가 이미 받은 거라서 지금 포장이 다 뜯겨져 있는 상태고, 분홍색은 조금 아까 받아온 거라서 우리 한번 같이 뜯어봐요.
이런 천 되게 마음에 들어요.
패브릭 소재인가?
얘는 그냥 면 살짝 그런 것 같고 얘는 맨들맨들한 면? 한번 열어볼게요. 짜잔! 앞에는 뭐 잃어버리면 돌려달라고 적어놓는 페이지가 있고요. 스타벅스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1년의 달력과 개인 신상정보. 개인 신상정보를 되게 섬세하게 적게 돼 있어요. 무슨 여권 번호도 쓰고 가족 뭐 핸드폰 번호, 뭐 이메일. 솔직히 다 괜찮은데 여권 번호나 뭐 개인정보 이게 진짜로 개인이 보면 괜찮은데 혹시나 잃어버릴 때를 대비해서 요거는 저는 자세하게 적는 거를 좀 비추천합니다. 그리고 이제 월별로 나와 있네요. 그리고 여기 특이한 게 날짜가 원래 이렇게 요렇게 이쪽에 나와 있는데 희한하게 밑에 중간에 있어요. 이게 편할지 안 편할지는 써봐야 알 것 같고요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귀여운 그림 하나 삽입되어 있고요. 북로그. 제가 봤을 때 특이한 점이었는데 이렇게 책을 읽고 이게 어때, 타이틀이 뭐고 내 느낌이 어땠고 이렇게 하나하나 다 이게 그 책을 읽고 독서 감상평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칸을 따로 마련해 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북로그를 지나면 이제 무비로그. 누구랑 어디서 언제 이런 것도 희한하네. 그리고 넘기다 보면 One Fine Day. 요거는 제 생각에는 뭐 그 하루를 이렇게 플랜 해보고 뭐 그림으로 플랜 해보고 뭐 했고 언제고 누구랑 있고 요런 거, 그림 일기 쓰는 곳 같아요. 그리고 점박이. 저는 다이어리를 막 자주 쓰는 편은 아닌데 이 점박이 활용도를 잘 모르겠어요.
오목으로.
<laughs> 옆에서 찌연이가 오목으로 사용한대요. 자, 그리고 <laughs> 넘어가면 무지. 무지칸. 저는 여길 참 좋아하죠. 저는 옛날에 뭐 영화 보면 여기 영화 티켓 붙여놓고 막 감상평 쓰긴 했는데 요새는 이 앞에다 쓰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칸 막 조금 조금 그림 그리고 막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하겠죠. 그리고 스타벅스 다이어리 딱 받으면 가장 보고 싶은 칸. 뭐가 들어있을지. 오, 이번에 되게 뭐가 많네요. 이게 다고요. 보면은 얘는 뭐 사용 설명서겠죠? 패스. 얘는 뭐 묻어있으면 뜯으라는 건가? 이런 거 있고요. 맞아, 요거 스타벅스 가면은 다이어리 앞에 되게 이쁘게 꾸며져 있는데 정작 딱 받으면 되게 허전해요. 그래서 이거를 직접 붙이라고 스티커 형태로 주는 것 같은데 뜯어볼게요. 접착력 있게 나왔으니까 뜯어서 바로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여기 스티커가 달려있네. 요 스티커 요거 뜯어서 원하는 위치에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음료 쿠폰. 가장 중요한 음료 쿠폰. 이번에도 비 오는 날, 그리고 라떼 구매 시. 요거는 바뀐 것 같아요. 제 기억에 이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. 오후 3시 이후에 스타벅스에 오시면, 요거 월요일이었다. 월요일에 스타벅스에 오시면 음료 제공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, 작년에. 날짜는 10월 말까지니까 꼭 사용하세요.
그 쿠폰 사용할 때는 무조건 이 지류 쿠폰을 꼭 가져가야지 사용할 수 있으니까 꼭 챙겨가셔야 합니다.
그렇게 음료 쿠폰 들어있고요. 스타벅스 스티커. 요것도 이번에 추가된 옵션인 것 같아요.
인덱스도 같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
귀여운 것들이 있긴 한데 스타벅스 스티커.
굳이?
<laughs> 자, 이렇게 이 분홍 색깔 다이어리의 리뷰는 끝났습니다.
이거는 보라색인데 아까 분홍색이랑 다르게 우선 표지 느낌도 살짝 달라요. 맨들맨들한 느낌. 열어보면 여기도 지금 스타벅스 모든 다이어리에 똑같이 있는 것 같아요. 스타벅스 로고랑 그리고 달력, 1년치 달력이랑 개인정보 적는 곳, 바로 먼슬리가 있고 조금 이 앞에 달력에는 사실 휴무일이 안 적혀 있거든요. 빨간색 표시가 없는데 이 안에 먼슬리 보면은 광복절이나 설날 같은 경우도 빨간색으로 표시는 다 되어 있어요. 요걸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바로 넘기면 요거는 위클리 적는 부분도 있습니다. 하루에 일기를 적는 것 같은데, 날씨랑 온도를 적는 부분도 있어요. 아까 분홍색과는 다르게 이렇게 하루의 느낌, 생각을 적는 곳이 있는 것 같아요. 날짜가 다 정해져 있으니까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
그리고 저는 이렇게 날짜가 정해져 있는 이런 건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어떤 날은 쓰고 싶고 어떤 날은 안 쓰고 싶은데 딱 다이어리 열었을 때 네 칸이 꽉 차야 뿌듯하잖아요? 근데 이거를 매일매일 안 쓴다고 생각해봐요. 그럼 이거를 7로 바꿀 수도 없고 8로 바꿀 수도 없고 이게 날짜에 맞추게 쓰다 보면 드문드문 써지게 되는데 그게 좀 보기 싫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내가 정할 수 있게끔 차라리 빈칸으로 만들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쭉쭉 넘기면 귀여운 사진이 하나 있고, 여기는 journey planning이라고 적혀 있어요. Before the trip과 after the trip이라고 적혀 있는 거 보면 여기는 여행을 적는 것 같은데 어디, 날짜, 누구랑, 예산은 얼만지, 출발, 아니면 환승 이런 거 다 적혀 있네요. 꼭 방문해야 될 곳, 꼭 먹을 것, 꼭 살 것.
꼭 먹을 거.
<laughs> 제일 중요하죠.
그래서 이게 가기 전에는 여기를 채우고 갔다 와서 여기 채우는 것 같네요.
갔다 와서 뿐만 아니라 거기 가서도 그냥 다이어리 그날의 느낌을 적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여행을 적는 거밖에 없어요. 그리고 바로 점박이가 있고, 그리고 무지가 있습니다. 짠! 요거는 전 세계에 있는 리저브 매장을 하나씩 넣어놓은 것 같은데 1번부터 8번까지 파리, 밀라노, 상하이, 도쿄, 발리, 시애틀, 시애틀, 뉴욕 이렇게 적혀 있어요. 한 번씩 가보라는 건가?
갈 수가 있을까? <laughs>
세계 여행을 다닌다면? <laughs> 그리고 여기는 한국에 있는 리저브 매장을 나타낸 것 같은데 여기도 8개의 리저브 매장이 나타나 있는데 종로, 파미에파크, 청담, 리버사이드 팔당, 속초, 문경, 새재, 해운대, 제주도 요렇게 있어요.
그래서 보면은 설명도 있고 있으니까 한 번씩 이 근처로 여행을 가신다면 다녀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끝이고 여기도 대망의
포켓. <laughs>
여기도 쿠폰이 있고 스티커만 있어요.
여기는, 이게 다예요.
<laughs>
얘는 설명서도 없네요. 그러고 보니까.
그러네.
버렸나? 언니가?
아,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
필요 없다고 해서 근데 스티커를 버리진 않았을 것 같으니까, 귀염귀염한 커피 스티커는 버리진 않았을 텐데.
아마 안 들어있는 걸까? 아, 그럼 그 스티커는 분홍색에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이미 뜯어져 있던 거라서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지금 현재로서는 두 개만 들어있습니다. 이것도 똑같이 비 오는 날 스타벅스의 라떼 음료 구매 시 그리고 오후 3시 이후에 왔을 때 보라 색깔 다이어리도 끝! 요거는 2019년 버전인데 한번 비교해보려고 가져와 봤어요. 열어보면 똑같이 있는 거 스타벅스 로고가 있고 여기도 전체적인 달력, 개인 신상 정보 적는 곳 있고 귀여운 그림이 있고 먼슬리가 있고 쭉 넘기면 요거는 위클리가 있습니다. 근데 아까 보라색 2020년 거랑은 다르게 한쪽에 위클리 적고 이쪽에는 따로 메모를 하는 식의 페이지가 있는 것 같아요. 귀여운 사진이 하나 있고 바로 점박이 그리고 무지 페이지까지 해서 다이어리가 끝이 납니다. 귀여운 사진이 하나 더 있네요. 정말로 끝! 그리고 여기 또 포켓이 있는데 이거 뭐지? 분명 2019년 거거든요?
네.
아? <laughs> 어?
2019년 10월까지 있는 쿠폰이, 이거, <laughs> 꺼내보지도 않았어, 이거 진짜.
<laughs> 세 장이나? 완전 새거!
꺼내보지도 않았어.
와, 솔직히 다이어리 모으는 이유 이것 때문 아닙니까?
맞아. 스타벅스 다이어리 받는 이유, 이것 때문에 아닙니까?
와,
설명서도 안 버린 거 보니 정말 받기만 했네요.
진짜. 아, 그럼 비교를 해보자면 여기 아까 월요일 하지만 라떼로 2020년에는 라떼를 구매하신 분으로 바뀌었습니다. 와, 진짜 아까워. 너무 아까워.
거의 세 잔이 공짜인 건데.
세 잔 사면 세 잔 공짜인데.
에휴.
네, 이렇게 2019 다이어리는
마무리하겠습니다.
저희의 베스트는요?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저는 이 보라색이 제일 실용적이고 잘 쓸 것 같아서 베스트로 뽑았습니다. 이거를 뽑은 가장 큰 이유는 요 여행. 저희 둘 다 여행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여행을 뽑았어요. 근데 이 여행이 여기에만 들어있으면 진짜 완전 영화도 있고 책도 있고 여행도 있고 색깔도 이쁘고 저희는 둘 다 요걸 좋아해서 둘 다 요색으로 받았거든요.
완전!
그래서 아쉽지만 솔직히 가릴 순 없지만 얘의 장점은 확실하고 조금 아쉬운 그런 느낌이죠. 그래서 저희는 베스트는 이걸로 뽑았습니다. 그리고 크게 평가를 해보자면 들고 다니기 좋은 크기다. 그리고 여행에 대한 후기를 남길 수 있다.
그리고 위클리가 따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하루의 일상이나 생각, 있었던 일, 좋았던 일, 나빴던 일을 적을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그리고 얘의 좋은 점은 북 리뷰랑 영화 리뷰가 있던 거. 그거랑 색깔이 이쁜 거?
꾸밀 수 있다는 점?
그게 있고요.
그리고 생각해보면 여기 아까 있던 파인 데이라고 있던 그 부분을 좀 좋게 생각하면 여행의 하루를 기록하는 것처럼 했을 때 나쁘지 않은 정도? 하지만 그래도 트래블이라고 명확히 적혀있는 것과 그냥 하루를 적는 거라고 적혀있는 건 좀 느낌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. 안에 써져 있는 내용도 다르고. 그래서 어쨌든 베스트는 보라색.
보라색.
<laughs>
작년보다는 확실히 많이 섬세해진 게 느껴지긴 해요. 요즘에 영화도 많이 보고 책도 많이 읽고 여행도 많이 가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씩 더 추가를 해본 것 같은데 저희는 좋지만 또 모르겠네요.
사실 회사원이나 일상적으로 여행을 갈 수 있는 상황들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
굳이 만약에 진짜 업무용으로 쓰는 사람들은 좀 불편할 수 있겠지만 저희처럼 그냥 일상을 적는 용도로 사용하는 분들은 더 좋다고 느낄 것 같아요. 그리고 작년 거 딱히 리뷰해봤자 얘는 소용이 없지만 일단 쿠폰을 못 써서
너무 아쉬워.
<laughs> 진짜 좀 충격이었던 <laughs> 리뷰였습니다. 근데 작년에 비해, 그죠? 작년에 비해 확실히 더 섬세해지고 많아지고 실용성이 높아진 건 맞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작년 거 같은 경우는 너무 크리스마스 시즌이라고 나와서 사실 받기가 조금 그랬거든요.
맞아, 맞아.
이거 봄에 들고 나가고 여름에 들고 나가면 와, 크리스마스인데 여름에 들고 나왔네 이런 생각 하잖아요.
맞아, 맞아.
<laughs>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나 아니면 보라색도 약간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긴 하지만 그래도 이건 그냥 조금 화려한 다이어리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리고 지금 보니까 얘는 들고 나가지도 않았는데 막 더러워졌어요. 그러니까 면이 이렇게 재질이 바뀌면서 확실히 외관상 찍히는 거나 그런 게 표시가 안 나게끔 바꾼 것 같아요.
저희의 다이어리 후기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저희 채널의 다른 영상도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안녕!